오늘 밤도 뒤척이셨나요? 한국 성인 열 명 중 세 명 불면을 겪고 있습니다. 수면 부족은 집중력 저하, 건강 악화로 이어집니다. 하지만 하루 오 분, 이 습관 하나면 바뀝니다. 과학적으로 입증된 수면 호흡법, 의사들도 추천하는 비약물 대안, 바로 복식호흡입니다. 복부를 활용한 깊고 느린 호흡이 핵심이죠. 들이쉴 때 배가 나옵니다. 내쉴 때 배가 들어가죠. 이 호흡은 자율신경을 안정시켜 심박수와 혈압을 낮추고 뇌파를 이완시킵니다. 뇌파가 안정되면 깊은 수면이 찾아옵니다. 잠드는 시간이 짧아지고 수면의 질이 높아지죠. 사, 칠, 팔 호흡법 함께 해볼까요? 사 초 들이쉬기 코로, 칠 초 멈추기, 팔 초 내쉬기 입으로. 세계적인 수면 전문가 앤드류와일 박사도 이 방법을 추천합니다. 하루 오 분 이 호흡만 실천해보세요. 자기 전 이완 시간에 반복하면 더 좋아요. 오늘 밤 편안한 잠 되세요. 짧은 시간 투자로 더 건강한 내일을 만드세요.